흔들리다.
散る。
지다. 꽃이 지다.
紙。
카락. 머리카락.
わた。
왔다. 강을 건너왔다. 또.
曇る。
구름 끼다. 구름 끼다 슬래시 날이 구려지다.
買う。
길러야. 아이를 가꾸다 슬래시 키우다.
掘る。
파다. 땅을 파다 슬래시 굴을 파내다.
踏む。
밟다. 발로 밟다. 비읍 히읗 변화.
通う。
가요. 학교에 가요. 다니다.
膨れる。
불어나다. 풍선이 부풀다 슬래시 불어나다.
痩せる。
양위다. 몸이 양위다 슬래시 살 빠지다.
袋。
부대, 자루. 부대 자루 슬래시 봉투.
乗り上がる。
높아 오르다. 높아 오르다 슬래시 올라타다.
狩る。
깎다. 풀을 깎다 슬래시 갈라내다.
狩る。
갈랐다. 반으로 가르다.
腐る。
구린내 나다. 썩어서 구린내가 나다.
かける。
걸다. 옷걸이에 걸다.
溶ける。
녹다. 눈이 녹다. 니은 디귿 변화.
狙う。
노려보다. 목표를 노려보다.
包む。
싸다. 물건을 싸다 슬래시 감싸다.
避け。
술술. 시옷 발음 유지.
冷めて。
식어가다. 사랑이 식다.
震わせ。
흘러나가다. 비가 흐르다 슬래시 흩뿌리다.
姫。
비밀. 비밀 슬래시 가슴에 품다.
と。
땅땅. 쌍디귿디귿 변화.
噛む。
깨물고. 이로 깨물다.
ほつれる。
흐트러진. 매듭이 흐트러지다.
渦巻く。
아주 말아서. 아주 둥글게 말다.
めぐり。
맴돌다. 주변을 맴돌다.
閉じて。
닫고. 문을 닫고.
積む。
좀 매다. 눈을 좀 감다.
引いて。
빼다. 잡아 빼다 슬래시 당기다.
林道。
름름하게, 름름하게 핀 용담꽃.
み。
몸, 미음 발음 유지.
慕う。
사모하다, 사모하다 슬래시 따르다.
転がる。
구르다, 바닥을 구르다.
鳥。
닥닥, 디귿 발음 유지.
ど。
땅, 땅, 토지.
ひたすらに。
한결같이, 한결같이 슬래시 오로지.
積む。
쌓이는, 차곡차곡 쌓이다.
ひろたら。
흘리면서, 눈물을 흘리다.
かい。
가위, 보람, 한가위 슬래시 보람.
振りほどく。
부리치다, 손을 뿌리치다.
ただ。
다만, 단지 슬래시 다만.
見た。
본다, 쳐다본다.
なぶきで。
나부끼다, 깃발이 나부끼다.
ぼみ。
방울, 꽃봉오리 슬래시 꽃망울.
影。
그림자, 그림자.
サザンカ。
시든 숙소, 시들지 않는 꽃, 동백.
赤ん坊。
아가, 아가 슬래시 아기.
起きる。
일어나다, 일어나다, 이응 발음 유지.
静かない。
시즈까, 조용한, 조용한 슬래시 잠잠한.
きらめ。
끊다, 관계를 끊다.
深く。
깊은, 수심이 깊은, 기역 좌우쌍 방향 화살표 히읗.
八。
벌꿀벌, 비읍 히읗.
密。
밀굴밀, 밀.
ばち。
벌 벌을 받다.
消えて。
거진, 불이 거친.
意地で。
억지로, 억지로 슬래시 고집으로.
支えて。
지탱하여, 떠받치다 슬래시 지탱하다.
そこ。
속에, 물 속에 슬래시 바닥.
女の子。
언나 꼬마, 언니, 여자, 꼬마.
隠して。
감추고, 몸을 감추고.
罪。
죄, 지읒 디귿 슬래시 지읒.
はつどうむ。
발돋움, 발돋움하다.
のび。
넓히다. 키를 넓히다, 펴다.
熊の子。
곰꼬마, 곰꼬마, 새끼.
欲張り。
욕심쟁이, 욕심쟁이 슬래시 욕바라기.
つらい。
쓰린, 가슴 쓰린 슬래시 괴로운.
嫌われ。
꺼려져서, 꺼려지다 슬래시 싫어하다.
かけら。
가닥, 한 가닥 슬래시 조각.
だち。
들 친구들, 복수.
聞こえ。
귀에 들리다, 귀에 들리다.
切れて。
끊어져, 줄이 끊어져.
結べ。
맺다, 인연을 맺다.
どうべ。
고개, 고개, 기역 디귿.
風。
가재, 바람, 바람, 비읍 기역 변화.
起きる。
일어나다, 일어나다.
立つ。
서다, 서다, 시옷 디귿 슬래시 티읕.
一目惚れ。
한눈에 홀려, 한눈에 홀려, 반하다.
うるむ。
울다, 울다 슬래시 눈물어리다.
とき。
때때, 시간.
待つ。
맞이하다, 맞이하다 슬래시 마중하다.
えらい。
위대하다, 위대하다 슬래시 훌륭하다.
無理ずく。
무리지어, 무리지어 슬래시 억지로.
かもめ。
갈매기, 갈매기.
ばかね。
바보네, 바보네 정말.
さか。
사가, 사가, 술잔.
月。
달, 잔, 달 모양 잔, 배.
並び。
나란히, 나란히 서다.
袖。
소매, 소매.
引っ張って。
빼당기다, 잡아 빼다, 당기다.
ちょっと。
조금, 좀, 좀, 조금.
身に。
몸에, 몸에 스며들다.
しみ。
스미다, 스미다.
かがめる。
굽히다. 몸을 굽히다.
抜き身。
느낀 몸 느낀, 뽑은, 달.
ともる。
뜨다. 불이 뜨다, 켜지다.
日が。
해다. 해가 뜨다.
届かない。
도달하지 않다. 도달하지 않다. 닿지 않다.
不老。
흔들리다. 흔들리다.
汁。
지다. 꽃이 지다.
紙。
카락. 머리카락.